한번 떡이랑 고기랑 먹어볼까? 골든보이, 오늘 진짜 맛있는데 맛있게 해줘서 고마워, 아침.
고맙긴.
<laughs>
하하하.
골든보이, 넌 요리를 제법 잘하구나.
<laughs> 난 한때 요리사가 꿈이었어.
응? 골든보이, 넌 정말 멋진 친구구나.
응? 하하, 고마워. 고마워, 친구. 너도 정말 멋진 친구야.
동물파이!
내가
근데 동물파이는 비행기도 있고 자동차도 있어.
그래?
어.
응.
코기처럼 말이야.
음, 동물 바이.
동물파이. 동물파이. 근데 거미줄 훔친 이야기도 있었어, 동물파이에.
그래?
근데
응.
빨간새였어. 무지 보라 색깔이랑 초록 색깔이 있는 그 새였어. 그 새가 동생 나 알, 나 따뜻하게 하려고 했었던 거야.
아, 둥지의 딸?
응.
아, 그래?
태아가 그걸 봤어가지고.
재밌었어?
응.
재밌게 봤나 보네.
엄마, 다음엔 카세트 옆에 타가지고 태아랑 같이 보자.
그래?
그래. 동물바이.
동물 바이.
근데 소리 들어봐. 한번 소리 크게 켜줄 테니까.
어? 어?
<laughs> 아빠, 근데 배불러 안 배불러?
웬? 아빠 배불러? 안 배불러? 배불러.
<laughs> 엄마도 배불러.
아빠도 배불러?
응, 아빠 배불러.
에이, 왜 이래, 눈이.
안녕, 안녕.
안 돼. 운동 좀 하고 올게. 아빠 도와줘, 도와줘.
아니야, 다이어트 안 돼.
다이어트.
하지. 오늘은 운동 갔다 오지 마.
왜?
<laughs> 오늘은 운동. <laughs> 오늘은 운동 갔다 오지 마.
얼른 갔다 올게, 아들.
아니야. 여기서 해. 여기서 해.
아, 런닝 하려 그래. 좀 걸으려고.
언니 여기 걸을 때 많잖아?
<laughs> 여기 걸을 데 어디 있어?
밖에 나가서 운동 가지 말고 밖에 나가. 1층에서 가서 걷고 와.
응.
운동 가지 말고.
알았어, 1층 가서 걷고 올게.
근데 운동 가면 안 돼.
음.
<laughs> 오빠가 손 잡아준다. 태하, 도착했는데. 태하야, 태하, 아기. 에? 태았어. 어? 얼굴이 없다. 태하야, 얼굴이 안 보여. 어? 태하, 예린이랑 없어졌어.
응.
예린이 어디 갔어?
그게? 그게? 어디 가지? 니?
아빠한테 먼저 올라가시라고 했어.
아, 자기 손 먹면서 뭐 하세요? 오빠가 놀아주고 있는데. 엥, 먹은 손을 오빠한테 하면 어떡해. 2, 5, 6, 7, 8, 9, 10, 10, 12.
누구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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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야? 오빠도 왔다.
귀여워, 귀여워.
멋진 폭발. <laughs> 다녀오겠습니다. 아, 밀어버리네?
안 돼요.
<laughs> 네.
갈래요. 우리 갈래요, 갈래요, 갈래요,
너무 이상해. 옆에서 아빠, 아빠, 이것 줘봐.
이런데
아빠, 아빠, 엄마, 이것 좀 줘봐.
아니 지금 너무 어색해 이 공간이. 이런 데를 안 오니까 자주 와야 되는데.
엄마, 이것 좀 뜯어주실래요? 너무 지금 아무것도 안 하니까 이상해, 진짜.
좋다 여보.
우리 얼마 만이야?
우리 1년?
1년?
아닌가 둘이 나간 적이 있었나?
그러니까 언제야?
없었어. 둘이 나간 적 없었던 것 같아.
진짜 항상 태아랑 함께 했는데 이제 예린이까지.
좋다.
진짜 가끔 필요해 이런 시간이. 태아도 좀 커서 그런가? 되게 쿨하게 보내주던데 생각보다. 데이트 갔다 와.
아니, 그거 내가 봤을 때 유튜브 보려고 그래.
<laughs> 할머니랑?
까까 있겠다, 유튜브 있겠다. 할머니, 할아버지 자기가 하는 말 다 들어주겠다. <laughs> 최고야, 최고의 조건이야.
맞아.
더군다나 엄마 아빠도 없다? <laughs> 눈치 볼 사람도 없고.
예린이는 잘 있을라나?
진짜
자겠지 뭐.
근데 어머님이 힘드실 거야.
응.
근데 우리 내가 봤을 땐 식사 10분 안에 끝날 것 같은데.
<laughs> 그러면 한 시간 만에 돌아가는 거 아니야?
10분 안에 끝나고 그냥 차 댕기면 그냥 주변 카페 갔다 가자.
맞아.
<laughs> 어.
저 아기 의자가 우리 옆에 있었어야 되는데 없는 것도 이상한. 에헴. 어? 자, 뭐 하고 있었어?
응, 응, 뭐?
어? 표정이 수상해.
왜?
비밀이래. 뭐 했어?
큰일 봤지.
<laughs> TV 봤어?
응.
나가는 건가?
어, 삼촌 도망간다. 만세. 만세. <laughs> 분리해 하고자.
이제 좀 파. 아이고, 난리 났네 이거.
청소대장 윤태하 씨.
응?
청소대장 윤태하.
할머니.
뭐 먹고 왔어?
괜찮아. 있는 대로.
아, 오, 이, 아, 오, 이, 아, 오, 와, 우, 우, 우.
의자 어디 갔어? 태아 의자.
<laughs> 진짜 조그매.
즐겁게 힘을 세워 즐겁게 다가 할게, 알겠지?
응?
즐겁게 숨을 쉬다가 그대로 멈춰라. 눈도 감지 울지도 말고 웃지도 말고 긁지도 마.
뭐라는 거야?
뭐 하지도 마. 즐겁게 숨을 쉬다가 그대로 멈춰라.
이제 됐어? 해제야?
혼자 팍 좋아하네.
팥이야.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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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슷하게 안 생겼어.
비슷하게 안 생겼어.
<laughs> 너무 쭈글쭈글해가지고 그런가?
태야, 엄마가 더 예쁘지? 삼촌보다.
어.
<laughs>
뭐? 그런 거 같아?
어, 이래. 이따 만나.
태아 장난감으로 놀고 있을게.
어.
어? 나 옆에 up and down 위에 down 아래 점프. 지훈이 잘하셨다고.
자, 거울 준비. 예쁜데 거울 준비. 8번 8. 친구들 거라서 우리.
왜?
오, 잘하네. 다리 뒤로 펴주세요. 두 개 다 바닥에 놓고. 빙그르르 좋아요, 잘했어요.
바른 행동하는 친구는 누구야? 맞아, 깨끗한 속옷을 갈아.
잘 자. 좋은 꿈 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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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사랑해.
네. 엄마, 도리도리 빵!
아? 왜?
엄마도 해야지.
도리도리 빵.
사랑해.
엄마가 더 많이. 잘 잤어? <laughs>
엄마, 태아, 안구 거실까지 가주세요.
응. 알겠지. 잘 잤어, 태아도.
네. 무슨 꿈 꿨어 해야지, 태아한테.
무슨 꿈 꿨어?
엄마 꿈.
진짜?
응.
<laughs> 예린이도 잘 잤어? 아, 좋아.
엄마도 잘 잤어?
<laughs> 응.
무슨 꿈 꿨어?
엄마 너무 잘 잤는데 무슨 꿈 안 꿨어.
그래?
<laughs> 잘 잤대, 예린이도 활짝 웃어주네.
어? 예.
<laughs> 목소리가 안 나와? <laughs> 감기 걸린 새해.
가자.
가자. 출발.
9.99 몽.
머리라도 풀어야지 되지 않을까?
내가 바꿔줘봐, 태아야.
야, 할머니 누룽지 할머니인데 안 하시네 안 먹으면 안 먹어. 누룽지 또 갖다 줄게.
배불러 이제? <laughs> 배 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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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 아이 배불러. 아이 배불러. 예린아. 예린아. 오. 혹시 다
<laughs> 웃는 것 좀 봐.
저런 애가 나온 거지.
새해 복 많이 받아.
아빠보다 큰 사람이 없는데 공룡이?
또 먹어. 배 터질라고 해, 태아. 터지는 거 아니야?
머리역 몸말. 한참 끝났다.
어떻게 알았어?
끝났어. 오빠는 끝났어. 목요일이 바로 시작됩니다.
네.
따뜻한 마음이 스르르 하면 구름을 딩글딩글 하는 꿈을 꿔요. 두두두두두두 둔둔 사랑을 몇 번 불러주면.